예! 안녕하십니까. 주식또라이 이재영이라고 합니다. 자, 금일은 비아이매트릭스라고 하는 종목을 다시 한번 다뤄보고자 합니다. 십이 점 팔삼 퍼센트 정도 올라주었고요. 천육백이십 원 상승을 하였고 삼백오십만 주 정도 거래량 터졌습니다. 자, 그리고 시간 외에서는 마이너스 삼 퍼센트에 지금 이렇게 뭐 물량이 나오면서 칠만 오천 주 정도 터졌는데, 이게 장난하면서 어, 눌림목인 것인지 아니면은 내부에 악재가 있어서 그냥 되는 대로 파는 것인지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알 수 없고, 우리 입장에서는 대응을 하면서 봐야 되는 입장입니다. 요 종목에 대해서 기술적인 차트 분석이랑 여론 동향 체크 간단하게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예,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는 저의 영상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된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들 눌러들 주시고, 어, 영상 하단에 있는 카톡 아이디로 친구 추가 신청 많이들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앞으로도 유튜브를 상업화 시키거나 광고 달 생각 없고요. 어, 카톡으로도 유료 리딩이라든지, 어, 앞으로, 어, 이렇게 영리화 시킬 생각이 없습니다. 분명히 말씀드렸는데도 답답하신 분들이 연락 오셔가지고 자꾸 헛소리하고 자기가 돈 까먹어 놓고 무슨 뭐 자기 계좌 회복을 도와달라는 둥 그런 이상한 미친놈들이 있던데, 그런 인간들은 연락하지 마세요, 개새끼들아. 자, 어쨌든 보면 전반적으로 봤을 때 주가가 이렇게 폭락을 하거나 아니면은 기약 없는 이렇게 횡보를 하거나 할 때는 바퀴벌레나 쥐새끼처럼 숨어 있다가 어찌됐든 비아이매트릭스처럼 이렇게 상승을 하게 되면 우상향을 할 때는 어 갑자기 숨어 있다가 기어 나와서 겨보십시오, 제가 추천했던 종목인데 올라가지 않습니까? 이런 식으로 나오면서 약을 팔아대는 그런 미친놈들 조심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시간 외에서 상한가 쳐는 요런 종목들 무작위로 추천하면서 떨어지면 쌩까고 올라가면은 자기 추천주라고 나발 보는 놈들 어, 조심하셔야 되고, 여러분들이 비아이매트릭스에 대해서 궁금해서 검색을 했는데 비아이매트릭스에 대해서 설명은 하지 않고 다른 종목으로 나발 불다가 비아이매트릭스에 대해서 알고 싶은 번호 일 번이나 이 번 내지는 비아이매트릭스의 B자를 갖다 보내면 고급 정보를 준다든지 이런 것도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에, 무슨 삼 년, 자신이 삼십 년 동안 주식을 전문적으로 공부해온 전문가라고 말하면서 자신이 만들어 놓은 펜션에 놀러와서, 어, 봉사활동 같이 하고 자신이 집필한 책을 보게 되면 마치 궁예의 관심법처럼 주식이 어떻게 오르는지 다 안다라는 식으로 주장, 주장을 하는 분도 있던데, 뭐 아줌마들만 연락하라 그러고 남자들은 꺼지라고 하던데 <laughs> 여러분들이 잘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어쨌든 간에 뭐 책 구매하는데도 백만 원 시리즈 이상 구입해 주려고 그러면 백만 원 이상 나가고, 어, 펜션 가는데도 백만 원 이상 나가는데 과거에 상장 폐지까지 시켰던 사람이 갑자기 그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어, 계좌 한번 까보라고 하셔가지고 확인을 하시고 들으려면 들으시고 뭐 알아서들 하십시오. 그 사람 비판은 안 하겠습니다. 조심하라는 이야기예요. 자, 월봉을 봤을 때 어쨌든 비아이매트릭스가, 어, 아래에서 반발 매수를 하는 모습을 좀 보여주었고요.
주봉을 봤을 때도 한번 때렸다가 다시 이렇게 들어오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아울러 일봉상에서도 만 육백삼십 원을 찍었다가 계속 이렇게 양선으로, 어, 이렇게 거래량이 분위기가 좋은 상태에서 시간 외에서 이렇게, 어, 물량을 싸게 파는 이렇게 광견병 걸린 매도병자들이 좀 나오는 편입니다. 자, 어쨌든 간에 올라와 있는 뉴스라든지 종토방글들 참고 삼아서 보겠습니다. 공모주 화제주 비아이매트릭스 주가 이틀 연속 상승세라고 하면서 뉴스가 십일월 십삼일 날 나와주었고요. 코스닥 입성한 비아이매트릭스 글로벌 에이아이 사업 확장 속도 낸다고 십일월 구일 날 뉴스가 나와주었습니다. 올라온 종토방글들 한번 보겠습니다. 시외 힘 좋네 아래로 이런 식으로, 어, 조롱하는 분의 글이었고요. 생각하면 할수록 웃기네. 나도 어쩌다가 이 종목 들어온지는 모르겠는데 조용히 매집하던 기관이 존나 당한 거 생각하니까 너무 웃기다. 내가 기관이라도 외인이 갑자기 십오만 주 살 생각 어떻게 했겠어. 내일부터 당, 당분간 작전주 볼만하겠다. 그냥 외인이나 기관이나 아무 형이나 주가 끌고 올라가줬으면 좋겠다라고 하면서 뭐 일단은 주가가 시간 외에서 저렇게 되니까 당황하시는 분의 글이었고요. 그러다가 장마판에 갑자기 개미군단 몰려와서 칠만 주 매수, 나 두 배만 먹고 나가려고 했는데 잘만 하면 다섯 배 이상 가겠다 그치라고 하면서, 어, 헌정 걸린 미친놈도 있고 그렇습니다. 자, 다른 걸 보겠습니다. 이러니 한국 주식시장이 사기인 거임 크크. 이러니 한국 주식시장이 사기인 거임. 아유 역겹다. 정말 이런 거나 조사 좀 하지라고 하면서, 어, 불편한 속내를 내비치는 주주분의 글이었습니다. 이게 악재여. 그닥 악재 같지는 않은데 라고 하면서, 어, 떨어져도 위안을 삼는 분의 글입니다. 겁주는 거고 결과적으로 이탈 안 시킬 자리까지 빠진 거다. 쯔쯔 분봉 봐라 어디까지 찍고 올라온 건지라고 하면서 쿨병 도준 분도 계시고요. 단일가 이 퍼센트 하락에 호들갑은 크크크크. 정치주 차트 좀 보고 알아 초보들아 크크크크. 뭐 요런 식으로, 어, 떨어지는 부분에 대해서 불안하니까 쿨병 도전처럼 글 올리지만 불안한 사람들이 몇 명씩 올린 것 같습니다. 이런 파도맛도 못한 놈, 시외 나락 넘버원이네 굿바이 뭐 요런 식으로 글 남기시는 분도 있고, 시외 힘 좋다고 칭찬을 하면서 아래로라고 하면서 비꼬는 사람도 계속 글 남기고 있습니다. 난 안 틀렸다. 근데 틀렸으면 했다. 아직 들고 있다. 무섭다. 뭐 요런 식으로 두려워하는 분도 계시고요. 역시 여긴 조막손이 문제야. 투주나 걸리고 푼돈으로 장난질 하는 거 봐. 붕딱 같은 놈들 뭐 요런 식으로 주가가 시간 외에서 좀 꼬라박자. 어, 저런 식으로 어, 화를 내는 분도 계십니다. 대박 싹 털고 다시 가겠다는 거네. 호구들 돈 다 나뉘고 가라. 뭐 요런 식으로, 어, 글 남기시는 분들 계시고, 마지막 글 보고 차트에 대해서 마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동호회 장난 천만 원 넣으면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직행, 정신병은 약이 최고여 뭐 요런 식으로 말하고 있고 그렇습니다. 뭐 오늘, 어, 보니까 투자주의 매매 간, 가대, 가다 종목이라고 하면서 일단은 뭐 이렇게 뉴스가 나오면서 뭐 공시 나오면서 일단은 투심이 저하된 분들하고 그리고 조막손이라고 하시는 분들 이렇게 시간외에서 던지고 있는데요. 어, 요즘에는 파두에 대한 공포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조금만 건드려줘도 사람들이 많이 물량을 시간 외에서 싸게 내놓은 것 같습니다. 이 종목에 어, 지금 신규주 그림에서 쭉 가고 있는 모습인데 거래량도 동반되는 양선이 나오고 있고 주봉 월봉도 잘 만들어지고 있는 상태에서 시간 내에서 저렇게 이제 놀라서 던지는 물량일 수도 있겠고 무슨 악재가 있어서 던질 수도 있겠지만은 일단 투자 경고에 대해서 겁먹은 사람들, 기분이 언짢은 분들 많이 팔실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뭐 요즘에는 메가터치라고 하는 걸 예로 들어 보겠는데요. 어, 신규 종목인데 계속 삼 일 연속 떨어지다가 어저께 올랐고 시간 외에서 겁줘서 오늘 이렇게 하락에 출발을 했다가 양선 잉태형으로 이렇게 끝이 나고, 메가터치 같은 경우에 시간 외에서 그냥 이렇게 보합으로 머물러 있는데 메가터치가 어, 봉의 중간 정도를 괴롭혔었거든요. 비아이매트릭스 같은 경우에도 어, 얘네들이 하는 방식이 비슷하다라면은 일단 마이너스로 출발을 만 삼천육백 원이나 이런 데서 해가지고 만 삼천이백 원 정도까지 괴롭혔다가 메가터치처럼 상승 잉태형으로 마무리를 할 경우에는 그래도 보유를 할 만하고요. 만 삼천 원 자체를 맥없이 깨면서 종가상으로 푸른 음봉으로 끝나면서 거래량이 동반이 된다라면은 팔아주는 게 맞겠고, 만 삼천삼백 자체를 일단 유지를 하면서 메가터치처럼 내일 종가상으로 요렇게 상승 잉태형 양선이 그래도 나와주면은 조금 더 가지고 가보시면 위로 기술적으로 털 여지가 있기 때문에 어, 메가터치라고 하는 종목을 참고를 하시면서 봉중간에서 집중을 하셔가지고 대응을 하시고 손절가도 어, 그 가격대에서 원칙에 맞게끔 봉중간에서 잡아서 어, 자신의 금정 금원 사정, 사정에 맞게끔 행동을 잘 하시기 바랍니다. 저한테 문자 하셔가지고 저도 모르는데 얼마까지 가나요? 요런 식으로 문의하는 이런 미친놈들은 다시 말하지만 연락 같은 거 하지 마세요. 반갑지도 않고 다 차단할 겁니다. 이상입니다.